그래서 남편 따라서 나도 많이 다녔어요. 안 가본 데 없이. 요새도,
여행이요?
요새도 다니고.
우리나라 돌아다니다 보면 진짜 외국보다 좋은 데도 많아요.
훨씬 많죠. 외국이 그렇게 아기자기한 게 없지, 외국은.
외국은 스케일 위주인데
음, 외국은 많이 가봤어요?
외국 많이는 안 가봤죠. <laughs> 근데 몇 군데 다녀봤는데 일본, 중국, 그다음에 독일 그렇게.
아, 독일 성, 백조의 성 있는데. 독일은 어디 갔었어요?
저는 저기 갔었어요. 하이델베르그.
하이델베르그. 서울시 무형문화재들은 1년에 한 번씩 해외전을 하거든.
아,
외국에 있는 한국 문화원에서.
공사관이나 영사관 그런 데서.
그쵸. 그래서 어지간한 데 다 가봤어요.
독일이 참 재밌는 게 유럽 나라잖아요.
응.
근데 정서가 우리나라 정서랑 비슷해요. 그 국민들이.
독일?
예.
애 끼고 그러는 거?
애끼는 것도 그렇고 그런 뭐 좋아하는 것들도 비슷하고 관심사들도 <laughs> 비슷하고.
뭐가? 응. 오히려 불란서 사람들이 한국 사람하고 비슷한 데가 있어요.
음,
모여서 남 흉보는 거 좋아하고 <laughs> 여기 아주 가까이 이웃에 불란서 내외가 살았었거든요. 한참.
아,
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랑 왔다 갔다 와인도 마시고 그러고 한 20년 전인데 그래서 되게 우리 모이면 남 승부도 보고 그러잖아요. 그건 뭐 세계 공통적이긴 하지만 오히려 독일 쪽보다는 불란서 쪽에 가까울걸 한국 사람 성격이.
네.
정작 송곳이 필요할 때 송곳을 안 쓰네. 밑에서 꺼내기가 망해서.